엑셀 문서를 예쁘게 꾸미기. 여러분이 작성한 엑셀 문서를 보기 좋게 꾸며봅시다. 먼저 워드 프로세서 자격시험 제목의 크기를 키워볼게요. 제목이 위치한 셀을 클릭해주세요. 글꼴 크기의 화살표를 클릭해주세요. 20포인트를 클릭합니다. 글꼴 모양도 바꾸어 볼게요. 글꼴의 화살표를 클릭해주세요. 궁서체를 클릭합니다. 이제 제목을 가운데로 정렬해 볼까요? 제목이 있는 A1 셀로 마우스 커서를 이동하고요. A1 셀을 클릭한 채로 빨간 사각형이 있는 곳까지 드래그해서 놓습니다. A1 셀부터 H1 셀까지 선택이 되었죠? 자, 선택을 하였으면 병합하고 가운데로 맞춤 단추를 클릭해서 셀을 병합하고 제목을 가운데로 정렬시킵니다. 자, 이번에는 상단의 글자를 굵게 바꾸고 가운데로 정렬시켜서 깔끔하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상단에 글이 있는 셀들을 선택해야 한답니다. 선택하려는 셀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아 보세요. 그 셀을 클릭한 채로 빨간 사각형이 있는 곳까지 드래그해서 놓습니다. 상단의 셀들이 모두 선택되었나요? 굵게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정렬 단추를 클릭해주세요. 선택된 셀들의 모양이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외곽선을 그려볼게요. 먼저 외곽선을 그릴 부분을 선택해야 한답니다. 선택할 첫 부분으로 마우스 커서를 이동합니다. 그 셀을 클릭한 채 선택할 마지막 부분인 빨간 사각형이 있는 곳까지 드래그하여 놓습니다. 셀을 모두 선택하였다면 외곽선을 그린 후 표 안의 선까지 그려봅시다. 서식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셀 항목을 클릭하시고요. 테두리 탭을 클릭합니다. 먼저 외곽선에 들어갈 굵은 선을 선택하시고요. 윤곽선 단추를 클릭합니다. 다음은 안쪽 선으로 들어갈 선을 선택하시고요. 안쪽 단추를 클릭합니다. 확인 단추를 클릭해주세요. 자, 이제 셀 안에 색깔을 넣어볼게요. 잘 따라해보세요. 먼저 상단 셀들을 선택해야 한답니다. 선택할 셀 위로 마우스 커서를 이동시키시고요. 그 셀을 클릭한 채로 빨간 사각형이 있는 곳까지 드래그해서 놓습니다. 다시 서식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셀을 선택합니다. 무늬 탭을 선택하고 원하는 색깔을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좌측 부분도 색깔을 채워볼까요? 먼저 선택할 셀 위로 마우스 커서를 이동하시고요. 그 셀을 클릭한 채 빨간 사각형이 있는 곳까지 드래그해서 놓습니다. 좌측 셀들이 선택되었나요? 서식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셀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색깔을 선택해주세요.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어때요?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나요?